안녕하세요. 얼굴뼈닥터 윤규식입니다. 저번 주걱턱 영상에 이어서 오늘은 주걱턱을 수술로 개선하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주걱턱을 수술로 개선하는 방법에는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는데요. 첫 번째는 안면 윤곽 수술로 개선하는 방법입니다. 주걱턱을 안면 윤곽 수술로 개선하려면 가장 중요한 전제 조건이 뭘까요? 당연히 부정교합이 없어야겠죠. 기능에 문제가 없고 턱이 나온 정도가 심하지 않을 때 안면 윤곽 수술로 주걱턱을 개선할 수 있습니다. CT를 보시면 이렇게 교합은 정상인데 이 턱끝이 앞으로 발달한 경우이고요. 이게 수술 전이고 이게 수술 후입니다. 수술 전, 수술 후. 그래서 안면 윤곽 수술로 턱끝을 집어넣어서 주걱턱을 개선하였습니다. 보통 턱끝만 후퇴시키면 이 부분이 자연스럽게 연결이 안 되기 때문에 이 뒤쪽까지 연결하는 V라인 수술이 효과적인 경우가 많습니다. 두 번째는 악교정 수술로 주걱턱을 개선하는 방법입니다. 제가 양악수술이라는 표현을 안 쓰고 악교정 수술, 발음이 안 되네요. 그러니까 턱 교정 수술이라는 용어를 쓴 이유는요, 하악 수술이 될 수도 있고 양악 수술이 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아래턱만 옮기는 것이 하악 수술, 위턱과 아래턱 전체를 옮기는 수술이 바로 양악 수술이죠. 그러면 하악 수술만 가능한 경우는 어떤 경우일까요? 여기 CT를 보시면 이렇게 아래턱은 앞으로 나와 있는데 위턱의 위치가 나오지도 않고 들어가지도 않고 또 상악의 길이도 적당하고 중심도 잘 맞고 기울기도 없는 상태, 즉 상악의 위치가 정상이라면 아래턱만 옮기면 되겠죠. 물론 아래턱만 옮겼을 때 턱뼈의 후퇴량도 충분히 나올 수 있어야 합니다. 이런 경우 아래턱만 옮기는 하악수술이 가능합니다. 여기 CT를 보시면 아래턱만 후퇴를 시켜서 수술 전, 수술 후, 전, 후 주걱턱이 개선되고 3급 부정교합도 개선된 케이스입니다. 그럼 양악수술이 필요한 경우는 당연하겠죠. 상악이 들어가거나 나오거나 상악의 길이나 중심 또는 기울기가 어긋났거나 하악만 했을 때 턱뼈의 후퇴량이 충분치 않은 경우 위아래를 같이 하는 양악수술이 필요합니다. 한마디로 상악의 위치가 비정상일 때는 양악수술이 필요하다고 생각하시면 되겠네요. 자, 여기 CT를 보시면 윗니 중심도 좀 어긋남이 있고요. 옆에서 보시면 아래만 옮겼을 때 턱의 후퇴량이 충분치 않았기 때문에 양악수술을 시행한 경우이고요. 이게 수술 전, 수술 후, 전, 후.
앞에서도 보시면 수술 전, 후 중심도 이동을 시키고 기울기도 개선을 해서 양악수술로 주걱턱을 개선한 CT 이미지입니다. 수술 후 교합을 맞추어 보았을 때 교합이 안정적이었기 때문에 선수술 진행을 하였고 추후 수루 교정으로 교합을 완성한 경우입니다. 자, 여기서 알 수 있는 중요한 사실이 하나 있습니다. 턱이 심하게 나온 3급 부정교합이면 양악수술이 필요하고, 살짝 나오면 심하지 않으니까 하악수술로 괜찮겠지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이게 틀린 이야기라는 겁니다. 부정교합이 심하면 심할수록 하악만 옮겼을 때 그 후퇴량이 많아지기 때문에 하악 수술만으로도 효과가 클 수 있고요. 부정교합이 오히려 심하지 않으면 하악만으로는 그 후퇴량이 작기 때문에 오히려 양악수술이 필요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물론 이외에도 여러 가지 고려할 사항이 많기 때문에 정확한 진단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럼 교합이 정상인데 주걱턱이 심한 분들은 어떻게 해야 할까요? 방금 말씀드렸죠? 하악은 안 되고 당연히 양악수술이 필요합니다. 여기 CT를 보시면 교합은 정상인데 턱이 많이 나온 주걱턱 환자분이시고요. 수술 전, 수술 후, 전, 후 이렇게 예전에 설명드렸던 양악 회전술을 시행하여서 시계 방향으로 상악과 하악을 회전하여 턱을 후퇴시킨 케이스입니다. 교합은 유지를 하였기 때문에 교정 없이 마무리한 경우이고요. 이게 바로 뭐다? 제 유튜브 구독자분들은 바로 답변이 나와야 하는데요. 그렇죠. 바로 미용 양악수술입니다. 잘 모르시는 분들께서는 예전 영상 참조 부탁드릴게요. 자, 오늘의 요점 정리. 정상교합이고 주걱턱이 심하지 않다면 안면 윤곽수술로도 주걱턱을 개선할 수 있다. 3급 부정교합인데 상악의 위치가 정상이라면 하악수술로도 주걱턱을 개선할 수 있다. 3급 부정교합인데 상악의 위치가 비정상이라면 양악수술이 필요하다. 정상교합인데 주걱턱이 심하다면 미용 양악수술이 필요하다. 였습니다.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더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댓글 부탁드릴게요. 이상 얼굴뼈닥터 윤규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